보통의 교회들이 장로들과 목회자로 구성되어진 당회 구조를 갖고 있는 것에 반해 언덕교회는 운영위원회에서 대부분 의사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목회자와 장로뿐만 아니라 각 부서의 장, 여성 대표, 청년, 그 다음에 구역 대표 등을 참여를 하고 있어서 당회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교회 사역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교회에서 당회장을 담임 목사님이 겸임을 하는데 언덕교회는 운영위원장을 평신도가 하는 것을 정관에 명시해 두었습니다. 목회자는 목회에 전념을 하고 교회 행정은 평신도가 책임을 지면서 목회자의 평신도가 협력해서 교회 사역을 이루어가는 민주적인 구조입니다. 기존 교회에서 당회에서 하고 있는 역할을 운영위원회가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교인 총회가 있어서 직분자 선출이나 예결산 구조, 규약 변경 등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예산 집행이나 교회 주요한 사역에 대해서는 대부분 결정을 운영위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기존 교회에서는 목회자의 인사권이 주로 담임 목사에게 있지만 언덕교회에서는 운영위원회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와 평신도가 수평적인 관계에서 동역하는 구조가 성경의 가르침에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신도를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목회자에 의해서만 좌우되는 교회는 성경의 가르침에 부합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한편으로는 인간에게 죄성이 있는데 담임 목사 일 인에게 절대적인 권한을 부여하는 것은 타락의 위험성이 있는 인간이라는 성경적 인간론을 부정하는 것입니다.